안녕하세요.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U입니다. U는 예전에 고가놀이 종목 리뷰하면서 자주 봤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좀 많이 떨어졌다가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십일선 위에 올라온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상승세가 좋았습니다. 좋았지만 오늘 시장의 영향으로 같이 하락을 한 모습이고, 개인적으로 U는 좀 모아갔으면 하는 종목으로 보여지는데요. 재료가 몇 개 있습니다. 디즈니 수혜주이기도 하고 이천이십이 년 여덟 개 작품 방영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 대작 무빙이라는 드라마도 방영될 예정이고요. 브이에프엑스 자회사 엔진, 메타버스 관련주기도 하죠. 저는 만 오천 원 그리고 만 사천 원 요 구간에서는 일 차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그 이후에는 요 라인을 이 차 매수 관점 그리고 손절 라인 정하시고 대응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오리라 생각이 들고, 가장 중요한 거는 타점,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같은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누군가의 수익, 누군가는 수익이 나올 수도 있고 누군가는 손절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비중 조절, 욕심을 내는 것은 맞지만 처음부터 일 차 매수할 때 욕심을 많이 내면서 비중이 크게 들어간다면 운이 좋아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시장이 하락을 할 때 그리고 종목이 하락을 할 때 분할 매수를 하지 못하게 되죠. 한다 하더라도 티가 안 나죠. 그러다 보면 예수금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저는 비중 조절 그리고 타이밍 잘 보시면서 모아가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목표가 이만 원 이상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뭐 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덕산 테코피아는 예전에 가지고 온 종목이죠. 역시 시장의 영향으로 오늘 좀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덕산 테코피아도 여러가지 재료가 있습니다. 오엘이디 성장이라든가 전해 양산 성공, 그리고 가-, 반도체 기존 소재 증설하고 신규 소재 진입이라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스윙으로 한번 가지고 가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면서, 마찬가지 관점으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전기술 역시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 요 라인 보시면서 한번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의 자리는 절대로 손절하는 라인이 아니라 모아가는 자리로 저는 보여지고요. 케이씨는 오늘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고요. 백산도 오늘 살짝 빠졌고요. 솔트룩스는 좀 과도하게 빠진 모습은 있습니다. 좀 더 지켜보시면서 하락이 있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는 시기로 보여지고, 휴센텍은 좀 과도하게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작은 박스권에서 요 라인까지 좀 빠지는 모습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서는 좀 매수해도 되지 않나. 제가 좀 찾아봤더니 하락의 원인은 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일종의 개미털기의 모습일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시간이 이후에 좀 봐야지 알 수 있겠지만 전형적인 개미털기 모습으로 보여지고, 일단은 앞전에 이제 요 라인이 좀 잘못 적었네요. 뭐 상관은 없지만 앞전에 종가가 이천사십오 원 한호가 좀 깼죠. 네, 요 더 깬다면 이천 원 이상까지 깨고 상한가 나왔던 캔들에 천구백삼십오 원을 깨는지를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본다면 만약에 그 이후에 천천히 보시면서 매수하는 관점도 좋아 보이고요. 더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오히려 요 라인에서는 매수한다면 좋은 수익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한국정보공학 오늘 좋았죠. 사실 한국정보공학도 예전에 리뷰를 많이 했던 종목입니다. 참 지루하게 만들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렇게 또 전고점 돌파하면서 시세를 많이 준 모습이고, 블루콤, 네, 역시 오늘 좋았습니다. 서린바이오는 좀 밀리긴 했지만 저는 요 라인에서는 오히려 모아가는 관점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고요. 좀 삭제를 좀 하겠습니다. 요 라인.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 지지 여부 보시면서, 그리고 만 구천육백오십 원 요 라인을 지지해 준다면 저는 모아가는 전략 좋아 보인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태원물산 좋았죠. 이렇게 밀리고 재차 올리고 오늘 윗꼬리들 다 잡아먹으러 왔습니다. 이스트소프트도 밀리긴 했지만 밀릴 때마다 매수의 기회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에프세미는 좀 아깝죠. 요 라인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바로 갔기 때문에 아, 매수할 기회가 딱히 없었을 수도 있어요. 너무 신중하다 보면 이렇게 대박주를 놓치게 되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드림시큐리티, 네, 요런 모습. 티로보틱스는 좀 과도하게 밀렸는데 한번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시그네틱스, 휴니드, 드림텍. 드림텍 개인적으로 괜찮게 보는 종목인데 사백일 선을 지지하는지를 보시면서 사백일 선을 이제 깼다가 다시 올라온다면 그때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드래곤플라이도 오늘 좀 빠졌네요. 범양건영이 오늘 좋았습니다. 이렇게 장기 이평선 위에서 이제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죠. 저점을 만들면서 이렇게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았고, 인텍플러스, 인터플렉스 다 좋지 않은 모습 보여줬지만 저는 박스권의 모습, 아, 이건 아니네요. 이건 아니고 하루 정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에서 어떤 모습 보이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날이었죠. 이날 요, 요 부분을 좀 깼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의 꼬리는 이날보다 좀 짧아졌죠. 요걸 감안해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온미디어도 좀 많이 밀렸네요. 액션스퀘어도 좀 밀린 모습이고, 에이트원, 에브리봇 오늘 좀 많이 밀렸네요. 아마도 단기 가열이 연장돼서 실망 매물이 좀 나와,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요. 에코캡은 저는 지금의 자리 매우 좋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모아가도 되지 않을까. 그렇지만 손절 라인 칼같이 지킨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바른손 좋습니다. 네오셈도 오늘 좀 밀리긴 했습니다. 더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하이로닉도 지금은 매수의 기회로 좀 봐도 되겠죠. 첨단 러닝은 좀 과도하게 밀린 모습이고, 앤디포스도 좀 밀렸습니다. 최근에 좀 더 지켜보고요. 유진테크는 그래도 아래꼬리 길게 다시 말아올린 모습이고, 야스도 좀 밀렸죠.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한국전자인증, 비즈니스온, KG모빌리언스는 지금의 자리는 저는 오히려 일 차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 제가 이 위에 공간에서는 아, 매수의 관점보다는 좀 지켜보자 라는 말을 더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좀 하락을 했습니다. KG모빌리언스는 기업을 믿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것 같고, 우리가 다날과 많이 비교가 되잖아요. 다날 같은 경우는 급등을 한 모습이고, KG모빌리언스는 그에 반해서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빌리언스가 새로운 사업을 한다라는 발표가 난다면 바로 급등하는 모습 보이겠지만, 저는 일단은 그런 모습은 아쉽긴 하지만 이제 그런 재료도 믿고 또 기업의 실적을 믿고, 저는 그런 재료를 떠나서 실적만 믿고 간다면 지금의 자리는 일 차 매수해도 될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그 이후에 이제 요 라인까지 내려온다면 이 차 매수, 그리고 요 라인은 지지가 돼야 되겠죠. 손절 라인 없이 한번 그런 관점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한다면 운이 좋아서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게 흐름을 지켜보면서 여유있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아이스크림 에듀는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네요. 갤럭시아머니트리 에스엠은 오늘 다 빠진 모습이지만 뭐 여전히 나쁘지 않은 자리다. 오히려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멀티캠퍼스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 일성건설도 좋습니다. 에이테크 솔루션이 오늘 좋았습니다. 사실 에이테크 솔루션은 제가 지금 강조했던 종목이죠. 자율주행 관련주로 주목을 좀 해야 된다. 삼성전자가 지분은 십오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자율주행 사업을 하겠다라고 발표하는 순간 주목을 받을 종목으로 보여지고, 일 호는 오늘 좋았습니다. 칠 점 이사 퍼센트, 그리고 시간외에서는 오늘 상한가 가는 모습 보여줬고, 저는 사실 이 종목 꽤 됐죠. 만약에 이 종목을 계속 가지고 계시다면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였을 텐데, 이 종목은 아래 구간에서 부담 없이, 사실은 좀 흔드는 구간이 많았어요. 수익이 났다, 손실이 났다, 또 수익이 났다, 그런 구간을 좀 이겨냈다면 아마 지금 수익으로 즐길 수가 있을 텐데, 뭐 저 같은 경우도 매수를 했었고 매도도 했었고 뭐 그런 종목인데, 일단 일 호는 좀 더 가지고 가도 되지 않나. 그렇지만 내일 갭이 많이 뜬다면 분할 매도 관점으로 한번 천천히 보시, 분할로 매도를 하시고 나머지 물량은 한번 지켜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알서포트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 요 라인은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칠천오백 원. 네오리진도 빠지긴 했지만 빠질 때마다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블루베리 엔에프티는 사천 원 미만까지 빠졌을 때가 매수 타점이었던 것 같아요. 결과론적이죠. 그렇지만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에서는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케이지이티에스는 밀리긴 했지만 또 그렇게 많이 밀린 건 아닙니다. 좀 지루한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저는 부-, 요 종목은 좀 계속해서 모아갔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 비투엔은 오히려 오늘이 매수의 기회죠. 저는 장기 이평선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을 깨진다면 이제 고민을 좀 해야 되겠지만, 지금의 자리는 물려 있다면, 뭐 물려 있다라는 표현은 저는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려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냥 보유하고 물린 게 아니죠. 예, 좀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물린 거는 내가 팔아야 될 시점을 벗어나서 팔지 못한 게 물린 거고, 이거는 전략적으로 만약에 지금 마이너스라면 이건 물린 게 아니라 지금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브리지텍, 네, 오늘 좋았죠. 티엘비 살짝 빠졌고 엠비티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한국토지신탁도 오늘 좀 밀렸는데 내일까지 보면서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겠죠. 아이에스씨도 밀리긴 했지만 뭐 여전히 높은 자리고요. 미스터블루도 다시 재차 올라온 모습입니다. 저는 요 라인 이제 지지받는다면 요 라인에서 안전하게 매수해도 될 것 같고, 이제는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갔습니다. 저점이 매우 높아졌다 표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눌러준다면 요 라인에서 요 근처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하는 관점 좋아 보일 것 같고요. 인포뱅크도 많이 밀렸습니다. 칩셋미디어도 밀렸고, 더 밀려준다면 사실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하이비전 시스템도 같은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